네, 투아이캐스트 5월 4일, 5월 4일이래. 5월 5일 어린이날, 5월 5일 어린이날 투아이캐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픽을 못했습니다. 5시 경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어떻게 공중파가 붙어가지고 2시 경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 선택을 못했고요. 그래서 방송도 저희가 못 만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투아이 추천 픽부터 알아보시면은 페르난데스 선수가 가장 안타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데 상대 투수가 차우찬이죠. 좌완 대 좌완의 대결이고 페르난데스 선수가 최근에 그렇게 잘 치고 있지도 않습니다. 최근 10경기 2할 이렇기 때문에 두 번째 순위가 이천웅 선수네요. LG 이천웅 선수. 근데 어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어요. 상대 선수가 후랭코프인데 후랭코프가 작년처럼 잘 던지지 있지는 않지만 뭐 일단 보류. 이천웅은 세 번째는 이제 새로운 NC 다이노스의 캡틴이 됐죠. 박민우 선수. 나성범 선수의 빠른 KO와 그라운드 복귀를 기원하고요. 진심으로. 박민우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 10경기 타율이 4할 5리, 4할 5리, 4할 5리. 어제도 3안타 경기 쳤죠. 박민우 선수는 좀 관심 있습니다. 네. 또 본인이 이제 다시 주장이 됐기 때문에 좀 더 타석에서도 집중력을 많이 발휘하지 않을까. 유저 투표입니다. 유저 투표 현재 박민우 선수가 1위네요. 2위가 김현수 선수, LG 트윈스 김현수 선수. 3위가 한화이글스의 정은원 선수인데 요즘에 또 핫한 정은원 선수죠. 어제도 멀티히트, 그제도 멀티히트, 그러니까 계속 멀티히트 기록하고 있고 타순 1번이라는 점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정은원 선수로 두 번째 콤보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서 계속 콤보를 쌓아서 나중에 10콤보 이상이 되거나 뭐 그러면은 그 레전드닷컴이나 KBO 스태츠, 비더레전드 팬들에게 좀 선물을 나눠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열심히 비더레 해보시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시죠. 오늘 저는 한화 이글스의 정은원 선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